죽음의 위험 속에서 살아난 역전의 용사들이 다시 뭉쳤다. 그리운 전우들을 만나러 가는 발걸음은 너무나 가볍다.
그걸 내가 가서 또 맥주 소맥을 해가지고 꿀떡꿀떡 다 먹었지. <laughs> 저 파월대가 있는 월남 전우들 그 모임 중에서 우리처럼 이렇게 연이 이렇게 모이는 거는 유일한 우리 모임뿐인 것 같아.
전장에서 겪었던 이야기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되었다. 저마다의 사연을 돌이켜보면 기가 막힌 일들도 간담이 서늘한 일들도 많고도 많았다.
내가 보니까 없어. 내가 물어봤거든. 그.
예, 잘 알지.
반가운 전우가 도착했다. 몸이 불편해서 좀처럼 왕래가 없었던 전우가 발걸음을 한 것이다.
나는 못 오는 그 연장 조금 신청했다가 지뢰 아마 지뢰를 두 비처럼
어제 올라 그랬더니 못 오겠어. 지뢰 밟아 그거
지뢰를 밟아가지고 이래 참 큰 부상을 입어가지고 내 진짜 고맙네. 여기까지 오네.
내가 일찍 와서 좀 했지. 아이고, 네. 예, 고맙습니다.
이 일이 어떻게.
와주셔. 내가 지금 그때 청명장 다시 와가지고 제발 살아서 가라고, 살아서 가라고 그렇게 한 소리가 지금도 귀가 전전한데.
비록 두 다리를 잃었지만 제발 살아서 돌아가라는 청년과의 약속을 지키고 전우들과 감격의 재회를 하게 되었다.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치열한 전쟁터. 청년은 적이 총을 겨누는 상황 속에서도 생명사랑을 실천했다.
한 번은 적이 나를 향해 총구를 겨누고 있었습니다. 살기 어린 눈, 그 무서운 눈빛에 질려버렸습니다. 이제 죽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랑하라 이런 음성이 들렸어요. 근데 천지가 진동하는 음성이 들리더라고.
가만히 있어도 죽고 가도 죽을 것 같았지만 나는 하늘의 음성대로 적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갑자기 적의 모습이 내 여동생으로 보였습니다.
영자야! 북한으로 통해서 온 거야! 그랬어요. 그래서 가서 끼안고 보니까 역시 총 가진 적이었습니다.
눈앞의 상황을 따지지 않는 절대적인 순종, 그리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믿기 힘든 기적을 만들어낸 것이다.
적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나 도저히 내 그 이해가 안 간다. 그저 우리도 전쟁터 그저 참 국가의 부름을 받고 옮기고 이 사람도 똑같이 국가의 부름을 받아 온 거다. 아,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 내를 갖다 이해를 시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참 좀 특이한 사람이라. 이 생명을 죽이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라. 우리는 안 좋은 거는 지금은 죽여야 되는데 그 사람이 죽이는 거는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야.
후진 일, 힘든 일은 본인이 앞에서 솔선수범 다 해요. 내무반에서 청소는 도마토 해놓고 하고 뭐 완전히 뭐 진짜 이쪽 밤 때리면 이쪽 밤 들이댈 정도로.
그는 전쟁을 통해 생명의 소중함을 더욱더 절감하며 평화를 위해 간구했다. 청년은 전쟁 없는 세계, 모두 행복한 세상을 위해 기도했다.
아, 내 기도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내 기도는 보면은 수준이 <laughs> 내만 생각하고 내 살기만 하나님께 구했는데, 정총재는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전쟁 없는 평화가 되기를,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더라고요.
적이 총을 겨누는 상황에서도 생명을 사랑했다. 사랑해야 평화가 온다는 그의 외침처럼 수많은 생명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이념 전쟁은 베트남 전쟁을 마지막으로 종식되었다.
하고 자유주의가 맞부딪혔던 전투가 월남전이지. 예. 마지막 전투예요. 예. 그 다음부터는 전투가 없었어요. 예, 예. 공산주의하고 싸움이라는 것은 없었죠. 예, 예.
내가 월남 안 가려고 얼마나 몸부림치고 했다. 야중가서는 하나님께서 다 안 가도 너는 가야 된다. 너만은 꼭 가야 된다. 네가 가므로 내가 너 민족을, 너 파울군을 모두 축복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평화국에 해주겠다. 나 간 다음에 7년 만에 결국 전쟁 끝났죠. 50년 걸린 그 전쟁이 끝나버렸어요.
수많은 사상자를 만들어내는 전쟁. 100번이 넘는 작전에 투입되어 기록적인 전과를 세웠음에도 전사자가 없었다.
산을 넘고 들을 지나 강도 건너면서
이 자식 때문에 이 고생을 하네. 바로 죽이지 않고 포로로 잡았어. 지금 당장 총살시켜.
제가 목숨 걸고 생포한 적이니 적의 정보도 캐내고 연대로 후송해야지 왜 죽입니까? 포로로 잡은 적을 죽이면 나한테도 안 좋고 소대에도 안 좋습니다. 적이 나를 쏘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같이 살게 됐습니다. 그러니 절대 죽이지 마십시오. 적을 죽인다고 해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적의 생명을 사랑해주는 마음을 가질 때 진정한 평화가 오지 않겠습니까?
죽여야만 살 수 있는 전쟁터에서 피워낸 생명사랑의 몸부림에 하나님은 적도 살리고 자기도 사는 전쟁, 승리의 전쟁을 하게 하셨다.
절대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 엄청난 극적인 세계에서 하나님이 함께해서 그 길을 간다. 그 월남을 안 갔다 왔으면 그 엄청난 연단을 못 받았다니까. 월남 갔다 와서 이렇게 연단을 받은 거예요. 엄청난 연단을 받은 거예요.
그러한 분이야말로 정신적 지도자가 될 가치가 있는 거야. 직접 자기가 전쟁을 체험했고 죽음과 삶의 그 경계선에서 많은 걸 느끼고 많은 것을 고민을 하고 생각하는 그런 분이거든. 그러니까 참 그런 분은 정신적인 지도자가 아주 훌륭한 거야. 난 그 정총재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 아주 100%내 공감을 하고 있어. 아주 훌륭한 분이라고 나는. 정말 훌륭한 정신적인 지도자라고 생각해.
I think he's a hero in my mind, and I'd love to meet him. But I think the answer is there would be a lot of people that would love to sit down, and I think there would be a lot of people in this country who would love to hear his story. That is a powerful, inspirational story.
나와 같이 이해하고 사랑하며 가야 한다. 가야 한다.